이렇게 이쁘고 작고 귀여운 공주 같은 곳은 없습니다. 오늘 우리 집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작은 거인 예술단 윤정 단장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나오세요.
고마워요. 아유, 오래 기다리셨죠? 차렷 경례. 이쪽에도 경례. 아유, 그죠? 보니까 저희가 이제 또 어느덧 오늘만 하면은 이제 또 저희가 또 못 뵀네요. 저희가 청평에 공연이 다 잡혀 있어가지고, 예, 그리고 사진 찍으셔요? <laughs> 예, 그래서 요번에는 조금 신나게 이제 좀 들썩들썩하게, 사실 제가 노래는 잘 못해요. 가수님은 우리 나영이님이 가수님이고 저는 그냥 대충 좀 씨부리다 들어가려고요. 아시겠죠? 아, 근데 우리 이모는 아까부터 보니까 뭐 집구석 거덜나갔어요. 엄청 쓰시네 그냥. 아우.
제가 벌어서 쓰는 거예요.
아, 예, 찍으셔요.
병원에서 일하거든요.
아, 네, 그러세요. 어머, 고마워요. <laughs> 그래요. 자, 그러면은 제가 우리 다 같이 좀 연세 드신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저 하늘의 별을 찾아라는 곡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차렷 만나서 반갑습니다. 작은 거인 예술단 윤정희 인사드립니다. 경례. 네, 좋다. 아이고.
아, 쪼꼬리님이 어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요 한복을 이거를 입었더니 사실 이 신사임당 색깔이라고 우리 식구들이 이 색으로 입으면 아 괜찮을 것 같다는데, 아 어제 제가 첫날 이걸 어제 입었거든요, 처음으로. 근데 아 오늘 식구들이 막 그러더라고. 오늘 또 이거 계속 입으라고. 아, 그러니까 이 색 입은 거니까 막 5만 원짜리 계속 들어오네요. 아우, 고마워요. 아 좋아 죽겠어요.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은 미운 사랑 디스코 어디 갔다 왔어?